인슐린 치료를 받지 않으면 혈당이 너무 높아지고 그랬을 때 케톤산증이나 급성 합병증을 나타날 수가 있고 초기에 적절히 치료하지 않으면 사망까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닥터효내과 원장 김효중입니다.
오늘 주제는 흔한 질환인데 맞죠?
네, 맞습니다. 저번 고혈압에 이어서 두 번째로 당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당뇨병은 우리 몸의 혈당, 즉 포도당을 사용하는데 영향을 미치는 여러 질환을 포함하는 용어입니다. 포도당은 우리 근육과 조직을 구성하는 세포들의 에너지원이고 우리 뇌에는 또 중요한 연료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신체의 세포가 흡수된 포도당을 이용을 하려면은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필요하고, 인슐린은 췌장의 베타세포에서 분비가 되고요. 우리 몸에서 혈중 올라간 혈당을 낮추는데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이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인슐린 저항성이 커져버려서 인슐린이 원활하게 작용하지 않으면 체내에 포도당이 흡수가 되지 못하고 세포 속으로 들어가서 사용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혈액 속에 계속 쌓여서 그 넘쳐나는 혈당이 소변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런 병적인 상태를 당뇨병이라고 저희가 부릅니다. 당뇨병은 일형, 이형, 그리고 기타 당뇨병, 임신 당뇨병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형 당뇨병은 이제 이형 당뇨병에 비해서 이제 흔하지 않지만 인슐린 분비가 전혀 되지 않는 사람이고 대부분 자가 면역 기전에 의해서 발생을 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당뇨병의 이 퍼센트 미만으로 어린 나이에 보통 발생을 하고 삼십 세 전에 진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형 당뇨는 인슐린이 전혀 분비되지 않기 때문에 외부에서 인슐린을 주입하는 치료가 필수적인 질환이고, 인슐린 치료를 받지 않으면 혈당이 너무 높아지고 그랬을 때 케톤산증이나 급성 합병증을 나타날 수가 있고 초기에 적절히 치료하지 않으면 사망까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형 당뇨병은 이제 우리가 흔히 아시는 당뇨병이 되겠는데요. 우리 몸의 인슐린 저항성이 커지면서 인슐린의 작용이 원활하지 않고 상대적으로 인슐린 분비에 장애가 생겨서 혈당이 점점 올라가는 병입니다. 우리 한국인 당뇨의 대부분이 이형인데요. 보통은 이제 사십 세 이상에서 발생을 하고 최근에는 삼십 세 이하의 젊은 이형 당뇨병 환자가 늘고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 이형 당뇨병은 가족력, 유전적 요인과 함께 잘못된 생활 습관에서 기인한 비만 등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뇨병의 증상은 혈당 수치가 이제 얼마나 높은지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주로 나타나는 증상으로는 평소보다 심한 갈증이 나서 물이나 음료수를 많이 마시게 되고 찾게 되신다든지, 아니면 허기가 너무 많이 져서 음식을 더 많이 먹게 되거나 또 잦은 소변을 보시거나 전형적인 증상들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특별한 노력 없이 체중이 이제 감소하시는 분들, 전에 없던 이제 피로감이나 식후에 굉장히 또 피로하시다든지 쇠약감이 느껴진다든지 아니면 뭐 짜증 같은 뭐 그런 기분 변화라든지, 또 어떤 분들은 시야의 흐려짐, 상처가 났는데 잘 낫지 않는다든지, 그 다음에 또 잇몸이나 피부, 발 같은 곳에 잦은 감염이 발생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또 소변에 거품이 많다거나 소변에서 뭐 과일향 냄새가 난다 하고 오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제이형 당뇨병, 당뇨 전 단계에서는 증상이 점진적으로 나타나거나 뚜렷하지 않을 수 있고, 어떤 분들은 증상이 없어서 한 삼분의 일 가량의 이제 당뇨 환자들은 처음에 이제 인지하지 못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한당뇨병 학회에서는 당뇨병 조기 진단을 위해서 선별검사에 대한 지침을 마련을 했는데요. 이 점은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오 세 이상의 성인, 위험인자가 있는 십구 세 이상의 모든 성인은 매년 당뇨 선별검사를 하도록 권고되고 있습니다. 그럼 위험인자를 아셔야 될 텐데요. 위험인자로는 과체중 또는 비만, 복부의 비만, 직계 가족 중에 당뇨병이 있는 경우, 공복혈당 장애나 내당능 장애 과거력이 있는 경우, 임신 당뇨병이나 사 킬로그램 이상의 거대아 출산력이 있는 여성, 고혈압, 콜레스테롤, 인슐린 저항성, 심혈관 질환, 특정 약물 등 복용하는 경우들의 위험 인자로 해당이 됩니다. 내가 당뇨에 걸릴 확률이 얼마나 높은지, 얼마나 내가 위험한 사람인지 자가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여드릴 두 가지 표를 영상을 잠시 멈춤 해두시고 체크해 보시면 십 년 내 당뇨병 발생 위험도를 계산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당뇨병의 진단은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 퍼센트 이상 또는 여덟 시간 금식 후에 공복 혈당이 백이십육 이상 또는 경구 당 부하 검사 두 시간 후 혈당 수치가 이백 이상 또는 당뇨병의 전형적인 증상, 다뇨, 다음, 다식 또는 설명되지 않은 체중 감소 같은 게 있으면서 무작위 혈장 포도당이 이백 이상 나왔다면 당뇨병으로 진단을 하게 되고요. 공복 혈당이 백에서 백이십오 또는 경구 당부하 검사 두 시간 후 혈당이 백사십에서 백구십구에 해당하면은 당뇨 전 단계로 진단이 되고요. 당뇨 발생의 고위험군으로 분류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임신 중 임신 당뇨병을 진단받았던, 어, 임당 여성 환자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시간이 경과하고 이형 당뇨병이 발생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그분들은 출산 사에서 십이 주 후에 경구 포도당 내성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당능 장애는 공복 혈당의 장애에 비해서 더 많고 심혈관 질환이나 전체 사망률과의 관련성도 더 높지만 적절한 중재를 통해서 이형 당뇨병으로의 진행이나 심혈관 질환 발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 전 단계 대상자들의 진단이 매우 중요하고, 그렇게 당뇨 전 단계로 진단이 된 분들은 관리를 빨리 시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당뇨병의 유형에 따라서 자가혈당 모니터링, 인슐린 주사, 경구약물 복용 등이 처방이 되게 됩니다. 당뇨 또한 고혈압과 마찬가지로 자가혈당 측정을 통한 혈당 모니터링, 식사, 운동과 같은 생활요법이 치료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당뇨 환자는 무조건 덜 먹고 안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포화지방, 정제된 탄수화물, 단 음식 섭취에 대해서는 제한을 하시되 일일 적정 칼로리 계산에 맞춰서 본인에게 필요한 열량을 균형 잡힌 식단으로 규칙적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가 진단되시면 생활요법과 함께 경구약물 치료를 병행해야 혈당이 조절이 되시는 경우에 약물 처방이 나가게 되는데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약물, 포도당을 우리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약물, 또한 인슐린 분비를 증가시켜주는 약물 등을 복용하시게 됩니다. 어, 인슐린을 만드는 능력이 결핍된 이런 당뇨 환자의 경우에는 생활요법이나 경구약물만으로는 치료가 안 되니까 반드시 인슐린 투여가 필요하고요. 이형 당뇨 환자라도 진단 초기에 혈당이 매우 높고 당뇨가 심하신 분들은 경구 혈당 강하제 치료에도 혈당 조절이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인슐린 치료를 시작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혈당 조절의 목표는 환자분의 나이, 당뇨의 유병 기간, 당뇨로 인한 합병증의 유무 여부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 퍼센트 이내면 성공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혈당 증상을 겪게 되실 수 있습니다. 당뇨 치료 중인 환자분들이라면 손발이 떨리는 증상이라든지 식은땀, 가슴이 막 두근거리고 사지에 뭐 저린 느낌, 공복감, 불안하고 메스꺼운 증상, 구역질이 나는 증상, 이런 것들이 이제 저혈당 증상에 해당을 하고, 이런 증상이 발생을 한다면 우선은 실제 저혈당 상태인지 혈당 측정을 통해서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혈당이 확인이 된다면은 의식이 있는 경우에는 십오에서 이십 그램 정도의 포도당을 섭취해 주셔야 하는데요. 보통 사탕 서너 개, 오렌지 주스는 한 컵이 채 안 되는 양, 설탕이나 꿀이라면 한 숟가락 정도의 양입니다. 빠르게 포도당을 보충을 하셔야 그런 증상이 빠르게 개선이 되실 겁니다. 당뇨의 예방에 있어서 생활습관 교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고, 당뇨 예방에는 체중 감량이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운동에 있어서는 주 백오십 분 이상, 중강도 이상의 신체 활동, 중강도 이상이라고 한다면 머리에 땀이 이제 송글송글 맺히고 옆에 사람한테 편하게 대화를 할 수 없는 정도의 운동을 말하게 되고요. 더불어서 식단과 체중 조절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당뇨는 심혈관 질환, 신장병증, 신경병증, 망막병증 같은 합병증 위험이 높기 때문에 합병증의 예방을 위해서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혈당평가가 또 필수적이 되겠습니다.
당뇨병은 조기 발견과 예방, 꾸준하고 올바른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당뇨병이 있더라도 잘 관리하시면 삶의 질을 유지하면서 합병증을 크게 줄이고 우리 일반인과 동등한 기대 수명을 가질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냥 방치하거나 너무 비관하지 마시고 적극적인 관리와 정기 검진을 통해서 건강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